오늘은 저희 부부가 한국을 떠나서 일본으로 이사 가는 날이에요. 짐이 이렇게 많아요. 챙기느라 <laughs> 너무 힘들었는데. 아마 추가요금 내야 될것 같아요. <웃음> 네. <웃음> 믿는다. 예, <laughs> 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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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 네. <laughs> 영상통화 한 번씩 해요 그렇지 네. 응. 엄마는 저영상 때문에 <laughs> 제가 네, 네, <laughs> 가지... 네 언니 말하는 거몇고가 그래 영상이 화할수 있어서 네, 네. 어 엄마는 기대했기 때문에 그래, 옛날에는 뭐 보고 이랬는데 영상하열심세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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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해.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정황자청인 응. 같다네 됐어요. 조심하세요. 아, 네. 오늘 <laughs> <laughs> 통화 하자. 엄마 간대. 어. 감사합니다, 아줌마. 응. 네. 전화할게 도착하면. 응. 네. <laughs> 이제 안으로 들어왔는데 씁쓸하네씁쓸하네 음, 음. 약간 연애할 때도 거기서 헤어졌었는데 그때랑 조금 다른 슬거 어. 감정 어머니 가웃시니까 나도 우물 나더라고 어, 좀 마음이 안 좋지 어. 그만 봐 열심히 살아야지 하나는 어. 일본 가면은 더 재밌게 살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음. 아니 뭐 아까 너도 한국 와서 힘든 점도 많았을 텐데 음. 일본 가서 너도 이제 마음도 좀 편할 거고. 나도, 뭐, 내 욕심도 있어서, 일본 가는 것도 있겠지만, 가서도, 뭐, 잘 지낼 거야. 나, 나, 그럴 생각한다. <laughs> 이제, 저희가 이제, 도쿄로 가게 됐는데, 저희 어머니랑 아버지가 마중 나와주셔가지고, 공항에서 인사하고, 이제, 빠이빠이를 했습니다. 했는데, 어머니가 좀 많이 우시더라고요. 못고 어, 어, 진짜 눈물 나더라고 음, 저도 안올라 했는데 <laughs> 살짝 울뻔 했어서 어, 마음이 좀 부모님 응. 생각하면은 항상 이제 그렇잖아 그치 나도 연애할 때 부산 오고 하면 여기서 헤어졌었잖아 내가 아내로 돌아가야 되니까 응. 그때 좀 슬픔이랑 다른 슬픈 응. 감정이었어 약간 그러니까. 그니까. 진짜 가족들이랑 다음, 언제 볼수 있을까? 약간 그런 마음. 이제 부모님이 나이가 젊으신 나이가 아니니까 어 건강하시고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계속 마음에 걸리는 거 있을 것 같아. 음. 일본 가서도. 오빠가 잘 살면 연락도 자주 드리고. 그래 뭐 내가 잘 살면은 그게 효도하는 거니까. 음. 우리 둘이서 이제 같이 가는 거잖아. 음. 예전에는 내 혼자였으면 음. 이제는 약간 이랑 같이 가는 거니까. 근데 뭐, 뭐 그런 감정으로 안으로 들어가잖아응 음. 게이트에서 오빠가 여권 사진보다 오빠가 살 많이 쪄가지고 진짜 본인 맞냐고 주인 번호 뒷번호 불러보라고 <laughs> 아, 내가 살이 많이 쪘다 보니까 너무 웃겼어 그게 뒷번호 한번 불러봐 주시겠어요? 이러좀 당황했단 말이야 <laughs> 뒤에서 그거 보니까 너무 웃기더라고 <laughs> 이제 저희는 지금 한 3시 반 됐는데 이따가 한3시5 0분부터 탑승 탑승해서 4시2 0분 비행기로 도쿄로 가겠습니다. 이제 시간 나네? 도착하면 이제 시간 날것 같다. 그렇네 예. <laughs> 네. 다 정리하고 가는구만 뭔가 <laughs> 그러니까 널널는 기분인데 아직까지. 는 일단 가서 야키니고 먹러가자 좋네. 아침에 먹고 힘내자. 예예. 네, 네. <laughs> 차되 천안 도착했대. 어, 어, 어. 기다리고 있대. 아. 고생했다. 이 지금 다 찾는다고. 일단 <laughs> 어. <난> 나가자. 어니어 <laughs> <laughs>

そうだし確かに健康あったいややっぱね最終的とそうだよねそれに比は日本がいいコンビニもコンビニもあでもコンビニもそうかスイーツとかスイーツとか何かヨーロッパ行った時さコンビニなかったの結構辛かったよね辛かったそれねんかマーとか閉まるまでにもう計画立てて買いたいもの先買っとくみたいな現地の人だったらまたですねアマゾンみたいな楽天みたいななんかあの僕家も

이 컵밥 아닌 것 같은데? 어, 대구탕 수프. 대구탕. 대구탕 수프. 우님 아. 저렴하네, 생각보다. 그럼네. 어. 이다이. 냉면이잖아요 냉면. 아니야. <laughs> 일본에서는 이게 냉면이야. 그러니까. 근데 면이 두꺼워 이게. 작아. 음. 약간 일본에서는 이게 냉면이라는 인식이. 그런 거 같더라. 예전에도 먹어보니까. 먹어보자. 음. 유럽에서 선물 사 왔는데 그 이제 몰래 좀 전달해 보려고 합니다. 가자. 가자. 이거는 유럽에서買って来たプレゼントなんですけどこれがなんかみんな서分かればいいんじゃな 고디바보다 더맛있다 벨기에. 어디

おめでとう一個ずつ買ってきたらいいんじゃないかなって思ってはい。こんな感じですお土産いっぱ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当にずっと写真動画撮ってんじゃんこれ YouTube にも使えるでしょ使いますよかったねありがとう 親孝行これもみんなで食べようねシュンタロノノレーザーよりあれはかっこいいよなんかミーティングするときにメタルから出したら印象的にもとシくンタロノかっこいいいいよねあん見たことないしおしゃれの感 <laughs> で俺のとしょめんどくさいでしょそんな気に入ったの <laughs> <laughs> 다시한使ってください 아아 안녕하세요 오니기 스튜디오의 노경입니다. 저희가 이제 한국을 떠나서 일본에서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저희 채널을 봐주시면서 응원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희가 도쿄로 거주지를 옮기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만, 저에게는 이제 로운 챌린지가 되는 환경이 되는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앞으로는 일본에서 생활하는 영상들을 올릴 예정인데, 어, 그런 영상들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